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 오실 때 다들 아마 자동차를 이용해서 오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동차가 오늘 주행하면서 여기 올 때까지 안전하게 올 것이라고 여러분은 확실히 신뢰하고 계셨습니까? 아마도 그것은 통계에 의한, 지금까지 어제도 예전에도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안전하게 가니까 나도 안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종류의 신뢰일 것입니다. 그것은 믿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완전하게 신뢰해야 되는데 그런 신뢰와 믿음은 전혀 별개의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완벽하게 믿는 믿음은 아까 우리가 말했던 자동차를 타고 가는 수준에서의 안전과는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속도로를 달리거나 속도를 빨리 낼 때 왠지 모를 불안감이 있는 것은 이 차의 타이어가 펑크가 나지는 않을까, 이 차에 다른 문제가 생겨서 차가 분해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일말의 불안감이 우리에게 항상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에 이 건물에 앉아 있습니다. 과연 이 건물이 지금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잘 유지될 수 있을 거라는 것이 과연 믿음이겠습니까? 신뢰입니다. 지금까지 이 건물이 잘 지켜왔으니까 앞으로도 이상이 없을 것이고 또 콘크리트나 이런 것들이 잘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통계와 경험에 의한 일상적인 신뢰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단 한순간도 평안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많은 행성들이 지구를 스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갑자기 지구와 충돌하게 되면 그 순간 우리는 이 지구는 멸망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라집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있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바이러스가 우리 모든 인류를 한순간에 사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과연 모르는 것입니까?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애써 외면하기 때문에 평범한 일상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하는 모든 것들을 세세하게 다 따지기 시작하면 우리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늘 걱정과 스트레스로 인하여서 스트레스를 받다가 결국에는 우리 자신이 못 견뎌서 죽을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호흡하며 살아가는 것은 결코 안전한 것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제하여 주시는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 겸손한 사람들은 이러한 절대자의 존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날마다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또 새로운 호흡을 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반드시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를 믿는 신자는 야, 오늘은 어디로 가야 안전할 것인가? 오늘은 어떻게 해야 내가 잘 살 수 있을 것인가? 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통제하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기 때문에 그분께서 허락하시는 순간까지 나는 안전하다는 것을 믿고 그분이 주시는 사명을 위해서 오늘 그 사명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다짐하는 사람들이어야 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오늘 내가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내가 아무것도 못하면 어떡하지? 이것은 믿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주실 때까지 지켜주실 것을 확실히 신뢰하는 것, 온전하게 믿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렇지 않고 날마다 먹을 것, 입을 것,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일하기 위해서는 요것 좀 안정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일하려면 좀 더 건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일하려면 좀 더 내가 이런 것을 다 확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잠시만 계십시오 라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앞서 말씀드리신 그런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인생을 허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믿음 가운데 이루어지는 은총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러한 믿음을 보았기 때문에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을 통하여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여 우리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첫째로 전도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을 아, 저거는 사람의 말이구나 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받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믿음 안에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사람을 통하여 전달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구분하여 믿음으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13절 말씀, 본문 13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 사역자들이 생각할 때에 정말로 너희들은 쉬지 않고 감사하는 복된 존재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교회가 이 땅에 있습니까? 고린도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고린도 교회 어떤 교회입니까? 사역자들에게 날마다 근심과 염려거리가 되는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사역자들의 마음에 항상 데살로니가 교회, 데살로니가 교인들 생각하면 늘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바로 그런 교회라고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앞에 본문 1장 3절에 보시면 너희의 믿음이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구절에서 정말로 많은 은혜가 서로에게 피차에 넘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사역자들과 성도들이 하나같이 서로를 생각할 때마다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고 넘치는 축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은혜가 넘치는 것입니까? 우리도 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까? 사역자들을 통해서 전해지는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다고 했습니다. 사도들을 통하여 진리의 복음을 들을 때에 그 복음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그 사람을 통하여, 그 사람의 모습을 통하여, 그 사람의 지금 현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받았다는 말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아, 그래도 나는 베드로 사도한테 말을 들었으면 좋겠는데, 예수님이 사랑했던 베드로, 요한, 야고보의 말씀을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그 사람의 사도들의 외모나 성품이나 배경이나 이런 것들과 상관없이, 비록 그 사도는 여러 가지로 좀 외모에 흠이 있고 말에 어눌하고 티가 있어도 상관없이 전하여지는 그 말씀만을 놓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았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자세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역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중개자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또 해설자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한테 좀 알기 쉽게 풀어주는 해설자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스포츠를 중계하는 것을 볼 때에, 야, 난 저 아나운서가 정말 마음에 안 든다. 저 아나운서는 정말 생긴 것도 저렇고 말투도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난 보기 싫어 하고 꺼버리면 우리는 중요한 경기를 보지 못합니다. 그 해설자와 중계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경기를 안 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성도는 사역자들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에 받다, 하나님의 말씀이 받을 때에 두 번 단어가 나옵니다. 그 동사가 그런데 각각 다른 단어로 사용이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에 라는 이 받음은 객관적이고 외부적인 받는다, 듣는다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 귀가 있으니까 당연히 들리죠. 제가 여러분한테 말하는 경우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제 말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을 하고 있고 여러분이 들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객관적인 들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객관적으로 먼저 들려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라고 하는 두 번째 받다라는 이 단어는 그 말에 대하여 주관적으로 해석하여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 성경의 말씀이 객관적으로 들려집니다. 제가 하는 말이 모든 사람들에게 객관적으로 들려집니다. 문자로 기록되었으니 저와 여러분이 글을 아니까 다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다 똑같이 듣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명백하게 주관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가 되시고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셨고 하나님이 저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을 제가 믿습니다 라고 주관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뜻에 따라 은혜를 받고 새로운 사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의 은혜로 인하여 객관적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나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는 주관적인 은총이 일어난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났던 은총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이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절대로 여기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여기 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여기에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바울과 같은 사도들의 설교였기 때문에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까? 야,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지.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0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의 말이 시원치 않다라고 했습니다. 말이 어눌하다고 했습니다. 외모도 보잘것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까? 전하는 자의 신분, 능력, 성품에 따라 차별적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말씀에만 집중적으로 듣고 반응하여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한 자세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야, 그래도 너희들은 내가 가니까 그렇게 열심히 받아주고 다른 사람이니까 받아주지 않고 그래서 감사한다, 이 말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 나의 조건, 외모, 성품과 상관없이 전하여지는 그 순간 그곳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니 너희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는 것이다. 그래서 감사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죄악에서 둔감하여진 우리를 깨우고 예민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죄 짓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너나 죄 짓지 마라. 너나 사랑해라 라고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 순간 저에게 심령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하고 그 말씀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판단하며 놀리고 이용하였는데 이제는 저들도 하나님의 귀한 영혼임을 알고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전에는 얼마나 교만한지 몰랐지만 이제는 말씀으로 인하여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교만했구나, 내가 겸손해야 되겠다 알고 이제는 핍박하지 아니하고 다른 성도들에게 섬기며 희생하고 봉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역사입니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 역사는 오늘 이 말씀의 현재형입니다. 과거에도 역사하였고 사도 바울 시대 초대교회만 역사하고 끝났던 것이 절대로 아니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전도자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순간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하는 아이들도 자녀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계속하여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 전하는 자의 외모나 말투나 방법과는 상관없이 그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임을 깨닫고 집중하여 받게 되면 그 믿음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의 음성이 지금 나에게 들려지면 더 은혜가 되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유명한 목사나 화려한 언변이 있는 설교이기 때문에 더 은혜가 있겠지. 아무도 모르는 목사의 어눌하고 투박한 설교이니까 그것은 좀 전파력이 없겠지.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주관적인 태도로 받을 때에 그 말씀의 역사가 어느 곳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누구에게든지 분명하고 똑똑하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역사는 필연적으로 고난을 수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군인이 북한 지역에서 군복을 입고 총을 들고 설치면 어떻겠습니까? 다 환영하겠습니까? 당장 고난과 핍박으로 죽을 것입니다. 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적으로 삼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한 고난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고 역사하는 그 순간에 우리에게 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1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저희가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나라 사람들에게 동일한 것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 13절 말씀처럼 너희들이 정말로 기쁘고 즐거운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참 고맙다, 너희들이 이제 영원히 잘 먹고 잘 살 것이다 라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14절 이어지는 그 14절에 바로 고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도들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니 하나님의 말씀이 동일한 역사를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당연히 유대 교회 교인들과 같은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진리의 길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람은 오른쪽으로 가게 했는데 이 사람은 왼쪽으로 가게 할 리가 없는 것입니다. 사명은 달라도 진리의 길은 똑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역사하게 되면 우리 선진들이 갔던 그 길로 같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어떻게 확인합니까? 동일하게 고난이 임하는 것을 볼 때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너희 나라 사람들에게 동일한 것을 받았다. 올바른 길을 걸어갔다는 얘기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갔더니 바로 동일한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유대 교회 교인들과 받았던 똑같은 고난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고난과 핍박을 당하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제자들이 호의호식하며 정말로 편안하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걸음을 걸어갔다고 한다면 제자들은 절대로 예수님과 동일한 길을 갔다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당연히 제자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핍박과 고난 가운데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모두 다 동일하게 핍박을 받고 순교를 받았다는 것은 그들이 그 스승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일한 길을 걸어갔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러한 핍박과 고난이 없이 평온하게 잘 먹고 잘 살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대적하는 자이기 때문에 절대로 저들과 똑같은 길을 걸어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 평탄하게 잘 먹고 잘 살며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존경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와는 상관없는 삶입니다. 예수를 믿는 삶은 절대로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인간의 말로 이것을 받은 것입니다. 사람이 좋아하는 말은 받고 사람이 싫어하는 말은 나도 모르겠다. 야, 무슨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냐, 진화론이 더 대세인 것 같은데 하고 창세기 1장 1절은 그 뒤로 사람의 말처럼 받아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 존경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찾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설명하며 격려하며 인내하고 권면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동일하게 이 원리는 적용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전도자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을 객관적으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다, 진리의 말씀이다 라고 주관적으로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받고 핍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가장 명백한 증거이니까 여러분 절대로 이상히 여기거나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고 더 기도하며 인내하고, 하나님 제가 바른 길을 가고 있군요. 이제 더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하여 더 충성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어떠한 고난도 능히 이겨내는 큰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봐서 역사합니다. 그러니 필연적으로 고난이 찾아옵니다. 여기까지 좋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에 우리가 승리한다는 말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 고난이 오는 것이 올바른 증거다, 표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그 고난도 이겨내는 큰 은혜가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어떠한 고난도 반드시 반드시 이겨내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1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인 유대인들이 바로 이러한 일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박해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 선지자는 므낫세 왕의 통치하에, 그 악한 므낫세 왕의 통치하에 톱으로 인해서 몸이 두 조각 나서 순교를 하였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애굽에 함께 내려갔던 동료 유대인들에 의하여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러한 유대인들의 악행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기까지에 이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선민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을 쫓아냈습니다. 핍박했습니다. 잔해하였습니다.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전히 저들이 부정하였습니다. 이러한 모든 행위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는 것입니다. 대적이 된다. 다른 사람의 일을 정면으로 방해하고 정면으로 거슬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에 대하여 정면으로 대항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대적입니다. 계속하여 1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 얻게 함을 저희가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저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저희가 금하여 이방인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사도들의 일을 유대인들이 계속하여 막았다는 말입니다. 적극적으로 방해했습니다. 그 어디까지 했습니까? 자기 죄를 채우매라고 했습니다. 쉬지 않고 항상 채웠다는 얘기입니다. 죄악된 일입니다. 마치 자신들에게 할당된 죄악의 분량이라도 있는 것처럼, 오늘 내가 100명의 딱지를 끊어야 되는 그런 경찰의 분량, 할당된 분량이라도 있는 것처럼 저들이 작심하고 매일 항상 죄를 채우기까지에 이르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가리켜 너희 조상의 양을 채워라. 너무나도 핍박하니까 너희 조상들의 죄악된 양을 채우는구나 라고까지 얘기하셨습니다. 그렇게 저들은 경쟁적으로 죄악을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까지 그러했습니다. 노하심이 끝까지 저희에게 임하였느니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저들의 죄악된 분량이 차고 차고 차다가 넘치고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행해지기까지 이르렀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불의한 자들이 잘 삽니다. 악한 자들이 별다른 제지 없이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아니하고 저들이 자신들의 죄악의 분량들을 채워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까지 그 분량을 채우는 것입니다. 영적이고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러한 것이 보입니다. 그 분량이 찰 때까지 돌이키라고 선지자들 통하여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살면 너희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너 그렇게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면은 필히 멸망하고 만다. 우리가 계속하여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신 하나님의 음성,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하는 이 대답만 우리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악한 자들의 성공, 우리를 향하여 오는 핍박, 우리가 낙심할 것이 아닙니다. 조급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죄악이 차고 넘치기까지 우리는 오로지 주어진 사명 감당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어떤 시험과 환난도 능히 이겨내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 우리가 부러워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부러워하면 우리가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안 된다. 우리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복음을 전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부족하지만 믿음으로 사는 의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전도와 선교로 이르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우리가 그 일에 쓰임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극심한 핍박으로 인하여 교회가 망하였습니까? 저들은 교회를 핍박하고 잔야하여 흩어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흩음으로 인하여 오히려 더 교회가 확장되는 은혜가 있지 않았습니까? 저들이 인근 각지로 흩어져서 극심한 핍박 가운데서도 그곳에서 교회를 세우고 더욱 큰 일 일어나갔습니다. 그 가운데 있는 교회가 바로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죄인은 자기 생각과 행동으로 인해 하나님을 대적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악을 선으로 바꾸어서 더 큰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어떠한 고난과 핍박도 능히 이겨내는 은혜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사람들이 전한 하나님의 음성을 사람이 하는 말로 받지 아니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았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은혜가 넘쳤지 않습니까? 그러한 은혜로 말미암아 저들에게 닥친 모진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도 이겨내는 축복도 받았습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귀한 역사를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의 본질을 찾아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왜 이 말씀이 나에게 임하는가? 왜 이 말씀을 읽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는가? 왜 저 말을 들을 때 내 가슴이 뜨거워지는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아, 내가 피곤하니까, 내가 힘드니까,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여러 가지로 어려우니까, 그런 외적인 조건과 환경으로 인하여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집중할 때에 믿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를 어떠한 환경에서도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아무리 죽을 지경에 이르러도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고난과 어려움이 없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맛보아 아셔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주어진 환경을 탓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감사하며 주신 사명을 위하여 다시 한번 힘차게 일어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